안녕하세요. 에드먼턴 사랑의 교회 유초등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저는 핑퐁 복화술사 이송비라고 합니다. 오늘은 아리와 함께 하겠습니다. 아리야? 아리야?
네?
아리 뭐해?
조용히 해요. 기도하잖아요.
아,
아멘. 아, 기도했다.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laughs> 기도하니까 마음이 편안해졌어요.
아리가 기도를 정말 열심히 하는구나.
당연하죠.
아리야, 친구들에게 인사해.
네? 친구들 어디 있어요? 여기 없는데?
여긴 없지만 영상으로 아리를 보고 있어.
진짜요?
응.
누구한테 인사해요?
에드먼턴 사랑의 교회 친구들에게.
알았어요. 저기 보고 하면 돼요?
여기 보고 하면 돼.
에드먼턴 사랑의 교회 친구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요 아리고요. 나이는 1개, 2개, 3개, 4개, 5, 6, 8개입니다. <laughs> 와우!
친구들이 아리를 보고 반가워할까?
당연하죠. 저는 귀엽고 예쁘고 사랑스러우니까.
그렇지. 우리 아리는 귀엽고 사랑스럽고
예쁘고 장난꾸러기도.
그렇지. 사랑의 교회는 아리 같은 친구들이 모여있어.
진짜요?
그런데 있잖아. 에드먼턴 사랑의 교회는 아주 멀어.
어딘데요?
캐나다.
캐나다요? 거기는 비행기 타고 가야 되잖아요.
그렇지. 비행기를 타고 가야 되고 로키 근처에 있는 교회래.
와, 진짜 아름다운 나라 캐나다 로키 근처에 있는 에드먼튼 교회? 나 진짜 꼭 가보고 싶다.
선생님도 꼭 가보고 싶어.
우리 언제 갈 거야?
꼭 한번 만나러 가자.
아, 신난다.
그렇지, 아리야.
네?
에드먼턴 사랑의 교회는 친구들이 아주 많아.
친구들 어딨어? 친구들! 어? 대답을 안 한다.
대답을 안 하는 게 아니고 아리가 친구들의 대답 소리를 못 듣는 거야.
진짜요?
응, 다시 한번 불러볼래?
좋아요. 에드먼턴 사랑의 교회 친구들! 와, 진짜 크게 대답하네.
들었어?
네!
아리야, 에드먼턴 사랑의 교회 친구들은 기도를 정말 잘한대.
네? 진짜요?
그리고 찬양 드리기를 좋아한대.
와, 나랑 똑같네?
그리고 성경을 많이 읽는대.
와, 진짜요? 아리는 글씨를 몰라서 아직은 성경을 못 읽는데.
그렇지. 친구들을 만나볼까?
저 알아요.
친구들을 안다고?
네! 그런데 얘네들이 진짜로 기도를 잘할까?
기도를 아주 많이 한대.
아니지. 기도 열심히 하는 친구 손 들어. 손 내려. 들고, 내리고, 들고, 내리고, 들고, 돌리고. 와우, 진짜 기도를 잘하는구나.
기도를 많이 해.
그 찬양도 잘하겠네.
우리 아리도 찬양할 수 있어?
당연하죠.
정말?
네, 친구들에게 들려줄까요?
친구들과 하나님께 아리가 찬양하는 모습 보여주면 좋을 것 같아.
좋아요. 친구들도 따라하세요. 하나, 둘, 셋, 넷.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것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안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하루 이틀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얘들아, 얘들아, 아리가 찬양 진짜 잘하지?
아리 정말 잘했어요.
박수.
그런데 에드먼턴 사랑의 교회 친구들도 아주 아주 찬양을 잘 드려.
진짜요?
에드먼턴 사랑의 친구 이름을 한번 불러볼까?
저 알아요.
너가 안다고?
네.
어떻게 알아?
박찬영 목사님께서 친구들 이야기 많이 들려주셨대요.
아, 박찬영 목사님께서 친구들 이야기하는 거 들었구나.
네, 다 들었어요.
그러면 우리 아리가 에드먼턴 사랑의 교회 친구를 소개해줄까?
네, 좋아요.
소개해주세요.
네, 저기 있네.
어디?
저기.
아, 저기 있는 사진?
네. 서진이.
서진이를 알아?
당연하죠. 아, 귀여워. 토끼 이빨처럼 귀엽게 생겼네.
<laughs> 토끼처럼 귀엽다고?
그리고 애교도 많고.
애교도 많고.
생각이 기발하대.
아, 생각이 기발하다고?
응. 그리고 있잖아, 중요한 건.
중요한 건 뭔데?
개척자.
개척자라고? 서진이가?
네.
뭘 개척했는데?
에드먼턴 사랑의 교회 유초등부 1호 친구.
아, 사랑의 교회 유초등부 1호 친구라고?
네.
아, 정말 멋지네. 그리고 또 누가 있을까?
내 친구 있어요.
아리 친구가 있다고?
네, 여섯 살 예원이.
예원이 친구는 6살이야?
나랑 똑같아, 똑같아, 똑같아.
아,
키가 아주 크고요.
키가 크고
똑똑하고
똑똑하고
창의적이고
창의적이고 뭘 엉뚱해.
엉뚱하고 규칙을 정말 잘 지켜요.
아리가 예원이에 대해서 잘 알고 있구나.
저는요, 예원이가 진짜 보고 싶어요. 예원아, 예원아, 내가 갈게. 꼭 기다려.
예원이 만나러 갈 거야?
응.
비행기 싼 게 없어?
어떡해. 비행기 값이 많이 들어.
비행기 값이 아주 많이 들어.
가자.
알았어. 나중에 한번 가는 걸로 할게.
또 있어요. 아이, 부끄러워.
뭐가 부끄러운데?
아, 부끄러워.
왜 그러는데?
멋진 오빠 있어요.
오빠?
네! 창현이 오빠. 아, 근데 창현이 오빠는 장난꾸러기구나.
장난꾸러기야?
사람들을 아주 웃겨준대요.
사람들을 웃겨주는 건 좋은 거잖아.
그러니까 제가 좋아하죠.
그리고 또
아, 창현이 오빠는 성경을 진짜 많이 알고 있네.
성경을 아주 많이 알고 있어.
그리고 냄새.
무슨 냄새가 나는데?
방귀를 잘 낀다.
무슨 소리야? 그거 너가 지어낸 말이지?
지어냈어. 그리고 창현이 오빠는
창현이 오빠는
동생들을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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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돌본대요.
우와, 창현이 오빠 진짜 멋진 친구구나.
그리고 또 있어요.
또 있어?
네.
누군데?
애현이. 안녕, 애현아.
반말하는 거야?
듣던 언니 너 7살이야.
나보다 한 살 많다. 너보다 한 살 많아?
어! 예은이는요?
애현이는?
다재다능하다.
다재다능해?
어! 못하는 게 없네?
못하는 게 없다고?
그림도 잘 그리고 춤도 잘 추고 친구도 잘 도와주고. 우와, 진짜 기특하다. 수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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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당.
무슨 쓰담쓰담이야. 또 누가 있어?
예린이 언니.
예린이 언니도 알아?
당연하죠. 응! 근데 박사님이네?
박사님이야?
어, 박사 될 것 같이 똑똑하니까 글씨도 잘 쓰고
글씨도 잘 쓰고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춤도 잘 추고
춤도 잘 추고
그림도 잘 그리고 모든 걸 잘한다. 잘났다 잘났다 잘났어 잘났다 잘났어 잘났어. 우와, 진짜 잘하네. 저도 예린이 언니 닮고 싶어요.
예린이 언니를 닮고 싶다고?
네, 예린이 언니를 보고 싶고.
그래도 누가 있을까요?
예나! 예나는 똑똑하고
똑똑하고
성실하고
성실하고
그리고 우와! 피카소처럼 그림을 잘 그린다. 화가 될 거야? 나는 화가.
화가가 될지 뭐가 될지는 아직 몰라.
근데 예린이 언니가 화가 되면 참 좋겠다.
예린이 아니고 예나잖아.
예나 언니가 화가 되면 좋겠다.
아직은 꿈을 꾸고 있으니까 잘 모르겠어.
또 있어요. 와, 이 오빠님.
이 오빠야?
아이디어 뱅크.
이름이 뭔데?
영산이 오빠. 반가워요. 우와, 아이디어 뱅크에 춤도 잘 추고, 우와, 동생들을 아끼고,
동생들을 아끼고,
사랑하고,
사랑하고, 잘 돌보고.
잘 돌보고, 때리고.
무슨 소리야?
동생들 때리고.
무슨 소리야? 왜 장난쳐?
<laughs> 그냥 장난쳤어요. 친구들을 진짜 잘 돌보고, 우와, 신앙도 좋고, 예수님을 많이 많이 사랑하네요. 우와, 진짜 예수님이 사랑하는 친구다. <laughs> 반가워요. 우와, 근데 에드먼턴 사랑의 교회 친구들은
에드먼턴 사랑의 교회 친구들은 모두 모두
모두 모두 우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같아요.
우리 아리는 어때?
저는요, 아, 나 진짜 요즘 코로나19 때문에 교회도 못 가고 그래서 땡땡이
진짜로?
아니에요. <laughs>
아리야.
왜 그래요? 잠깐만요.
왜 그래?
사실은요.
사실은
나 고백할 게 있어요.
고백할 거 있다고?
네.
뭘 고백할 건데?
여기 있는 친구들 중에서
친구들 중에서
결혼하고 싶은 친구 있어요.
무슨 소리야? 누군데?
맞춰가요.
어떻게 알아?
멋진 오빠 있어요.
누군데?
노래로.
노래로 뭘 한다고?
고백할 거야.
무슨 고백을 해. 노래 한번 해봐.
아, 부끄러워. 오빠가 딱이야. 내 맘에 딱이야. 오늘부터 우리 오빠야. 인형답게 책임질게. 나만 믿고 따라. 오빠 사랑해요. 제가요 캐나다로 갈게요.
언제 갈 건데?
곧, 이제 곧.
무슨? 아리야.
네?
이제 에드먼턴 사랑의 교회 친구들 다 소개했어?
아니요, 또 있어요.
누가 있는데?
선생님.
아, 친구들이랑 함께하는 선생님?
네.
소개해주세요.
이정주 사모님.
아, 이정주 사모님.
알지?
선생님 잘 알지. 한때 친했거든.
아, 그랬구나. 그리고 또 있어요.
나도 알아.
누군데요?
박은비 선생님.
아, 은기 언니가 선생님 됐다?
은비 언니가 선생님 되셨대.
와, 은기 언니 아주 조그맸는데?
<laughs> 이제 많이 자랐어.
와, 은기 언니 진짜 보고 싶다. 얼마나 컸는지.
아주 컸대.
그렇구나.
그런데 아리야.
네?
축하할 일이 있어.
그게 뭔데요?
에드먼턴 사랑의 교회가 1주년이 되었어.
그럼 생일이에요?
생일인 셈이지?
그럼 아리가 노래 불러주세요.
아리가 노래 불러준다고?
네!
자, 축하하는 의미로 아리가 노래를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축하 축하합니다. 축하 축하합니다. 사랑의 교회 1주년을 축하 축하합니다. 축하해요. 저도요, 멀리 있지만 에드먼턴 사랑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게요. 우리 친구들도 저랑 우리 선생님을 위해서 꼭 기도해주세요.
그래, 좋아요. 친구들도 아리를 위해서 기도해 줄
고마워.
아리야. 마지막으로 목사님이랑 그리고 사모님이랑 박은비 선생님이랑 그리고 에드먼턴 사랑의 교회 유초등부 친구들을 위해서 한마디.
목사님, 이렇게 만나서 반가워요. 목사님 이야기 진짜 많이 들었어요. 옛날에, 아주 옛날.
아주 옛날은 아니야.
여기 있을 때 깨로 아저씨였죠. 친구들을 재밌게 웃겨주고 사랑하는 멋진 깨로 아저씨.
그리고 또
그리고요, 에드먼턴 사랑의 교회 친구들 건강하고 멋지게 잘 지냈대요. 코로나19로 인해서 밖에도 못 나가고 친구들도 못 만나고 그렇게 있지만 예수님 생각하면서 예배 드리면서 잘 지내요. 그리고 우리 꼭 만나요. 사랑해요. I love you. 예수님도 사랑해요. 안녕.
안녕.